밖에 보인다, 밖에 보인다, 밖에 경찰.
밖에 보인다. 경찰 왔다 이거.
이렇게 럭스의 뒷배를 받고 연합을 맺었다고.
아예 싹 다 손 떼게끔 확실하게 해줘.
순수 무력으로 한번 정하자고. 움파룸파는 우리가 담글게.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야, 얘들아 무장해라. 이제 복수 시작이다. 육 번 무전으로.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당신의 대표 강지현 씨는 사망했습니다.
뭔 일이야 개새끼야! 힘 있는 사람들한테 연락이 오면은 거기서 같이 움직여가지고 같이 복수하자.
이기 형님 쪽 좀 도와줘야 될 것 같거든?
박정희 걔네랑 그 위에 있는 간부들만 싹 다 모가지 따는 게 목표지 너희.
나중에 복수각만 잡아준다면 우린 개처럼 일할 수 있어. 야, what's up, bro? 우리가 이제 필요할 땐 보디가드 하고 대신에 이제 갱질을 하면은 쟤네 갱 보디가드로 쓴 애가 될 거거든? 편할 것 같아 우리도 갱질하는 게.
음, 그렇게 가자. 그냥 하자. 어차피 그래봤자 뭐 경찰도 못 건드려 여기.
움파룸파는 우리가 담글게. 이제 복수 시작이다.
여보세요?
실망아, 모치야, 해리야, 보라야, 준이가, 코코야. 육 번 무전으로. 얘들아, 우리 이제 피엠씨 때려치고 갱으로 들어간다. 음성 메시지네. 전화 복수해줄게. 지켜봐라 안에서. 얘들아, 삼 번 아지트로 모이자. What's up, guys? 얘들아, 전화 한 통만 할게.
어, 어, 어.
아, 대표. 우리 갱질을 할 건데 이름만 바꿔도 돼?
어, 어, 바꿔도 돼.
아, 그럼 빅딕으로 갈게.
오호.
우리 삼 번 아지트 구매할게.
아, 카콩이는 뭐야?
카콩이 경찰에 있어.
다들 어디야?
우리 삼 번 아지트.
집으로 와.
내려다줘? 야, 야 거기 뒤.
안녕.
어, 안녕.
또 울어?
짱. 충성. 오늘부로 경찰 퇴사합니다.
얘들아, 이제 사진 찍자.
저 옆에 움파룸파가 우리 꼬라보는데?
뭐야?
아, 꺼져. 뒤지기 싫으면.
어? 야, 뒤질래? 우리 빅딜을 쳐다봐, 감히? 야, 이년아!
어디 움파룸파가 씨발 갱아지트와 뒤질라고.
야, 이 새끼가! 이제 다들 들어가. 나 여기 의사놀이 좀 하다 들어갈게.
아.
어, 애들 올 때까지. 음, 음, 음.
맞추려고.
야, 가지 고추서다. 예.
어? 자, 뭐야 이게?
갱 강함순이 빅딕 다시 고추서다.
와, 부활했어?
얘들아, 다 럭스로 가자. 안 사장한테 다 같이 인사 한번 하러 가자. 야, 하나 둘 셋 하면 펜트하우스 누르는 거야. 하나 둘.
백 원이랑 백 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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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백 원만. 저 돈 좀요.
어? 아, 뭐야 이 그지 새끼는.
대표, 우리 빅딕 완성돼서 인사 한번 하러 왔어.
어, 어, 인사 한번 시원하게 해봐.
안 대표님, 은혜 꼭 갚겠습니다. 넘버원 빅딜 부활. Let's get it.
든든해. 그 움파룸파 걔네들 소소하게 복수하려고 얘네한테 걔네들 불러가지고 칼로 쑤시려고. 은행이랑 이런 거 아예 싹 다 손 떼게끔 확실하게 해줘.
Yeah, let's get it, man. 우리 산하갱을 만들어야 되잖아. 골드문은 무조건 산하갱이고, 그리고 개갱 도레미파 있어. 파이트 해가지고 서열 정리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야, 건강갱. 에이 브로. 야, 오라. 아, 우리 갱들끼리 좋은 관계 유지하고 있잖아. 아니, 나 확실히 위아래를 좀 정해야 된다 생각해.
서열 정리를 하자.
순수 무력으로 한번 정하자고.
한판 뜨자고.
어.
오케이, 까리.
갱들 간의 서열 정리 과연 일 위는 누가 할 것인가? 야, 이러면 이쁠 것 같아 그림이. 여기 이거 청룡열차 보이지? 여기가 최종 지역이야. 아, 삼십오 분에 스타트 할게. 거기 먹은 사람이 이기는 거다.
야, 빠른데?
직진해, 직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무도 없어요?
봉투 싸워도 되냐? 프레임 떨어진다.
가야 될 것 같은데 모두한테? 지금 총격 사운드 들려.
맞다.
아, 해도. 그냥 그거 엄폐할 때 있냐?
경찰 목소리 들린 적 없어.
골드만 하나 다운. 도네이프 한 명 다운.
안 맞으면 굳이 싸우지 마.
와, 씨.
야, 도네이프 한 명 더 다운.
지금 사람 하나 봤어요. 띄우진 않고요.
도네이파 셋 다운.
둘.
어, 하나 더 잡았어. 실망이 다운이라는 거지.
다운이야.
이게 무리하게 잡지 말고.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왼쪽 각 다 죽였어.
야, 왼쪽 옥상에 깨게 하나.
확인.
입니다.
야, 너 우측 봐, 카코마 이제.
골드문 두 명 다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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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야, 고생했다.
아, 수고했어.
레이더의 품격이 있으시네. 자격이 있다.
야, 뒤통수 얼얼하겠다. 야, 근데 깨갱 화끈하다 들어오는 거 너네 좋다.
강아지 새끼인데 물 땐 물어.
아, 사냥개로 확실히 쓸게.
A few moments later.
야,
어, 어.
와.
경찰 올 것 같아.
어?
레드가 정상아 씨한테 다 말했나봐. 경찰들이 지금 우리들 잡으려고 안달이 났어.
야, 얘들아 무장해라. 밖에 보인다. 경찰 왔다 이거.
네, 여보세요?
나 빅딕 리더 래퍼핑인데 니네 자꾸 우리 아지트 어슬렁어슬렁 거리면 우린 쏠 수밖에 없다. 꺼져라.
아, 저희 쪽에서 그래서 수상한 점 없는 거 확인하고 지금 다 철수 중입니다.
오케이, got it.
네, 감사합니다. 오해.
야, 경찰 철수했어. 야, 경찰은 우리 칠 명목이 없어. 그래서 일단 도추만 지키고 있는다.
어, 빅딕 골드문 럭스의 뒷배를 받고 연합을 맺었다고 아까.
레드 중이 이엠에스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체나 순찰을 좀 더 강화하고.
대충 상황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는 막 벌벌 떨고 우리가 거의 한 시간 훈련시켰거든. 이 오늘 있는 일은 기억에서 아예 지워버린다.
레드 중이가 정상한테 엘러 맞췄고 정상 그거 듣고 열받아가지고 럭스로 지목해서 빅딕하고 그 이하 산하갱들 존나 주시하고 있고, 야, 병원장한테도 스탠바이 들어갈 수 있고 그럼 꼬셔놔야 될 것 같아. 어, 자기야.
아.
우리 그때 이벤트 했던 거 기억나? 뭐가 잘못됐는지 뭐 갑자기 우리 아지트를 쫓아와가지고.
아, 그래?
어, 자기는 뭐 아는 소식 있어?
아니, 나 병원에만 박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자기 옆에 누구 있어?
청장.
아, 그렇구나.
네.
저희 경찰에서 조사한 바로는 나중에 갱 쪽을 도와주는 그런 상황이 혹시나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야, 퍼핑은 어떻게 눈치 이렇게 빠르게 챘냐?
뭐야?
나랑 계속 통화했는데 나랑 대화할 때 톤이 아니야 지금.
아,
이 빅딕의 보스
리더야. 그냥 럭스 끝까지 지킬 거니까 걱정하지 마.
누구야 저거?
차에 구멍 다 뚫어 놓을래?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야, 너네 뭐야?
우리 그냥 동네 동네 찐따대요.
아, 뭐 아지트에서 구경하면 뒤져 너네. 얘들아, 장난감 생겼다 장난감. 딱 하나만 물어보자. 누구와 사주 받고 이래 너네?
진짜 사주 안 받았어요 저희 집.
아이씨, 꼭 말 안 하면.
야, 아이돌 아닌 것 같아.
안 되겠다. 야, 손톱 뽑아.
실망씨 잘못했어요. 저 진짜.
실망씨 공연한다 그러고 움파룸.
야, 왔어. 우리 아지트로 데려갈게. 아, 경찰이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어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경찰이 자꾸 레드를 통해서 병원까지 휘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뭐라고? 우리 병원을?
그래서 경찰에서 이상한 짓 하면은 나한테 바로 알려줘.
어, 내가 바로 연락할게.
응.
어.
그래, 뭐 나중에 자기야, 왜 그런 거 타고 다녀? 이거 타. 내 옆자리만 타면 돼. 이 옆자리는 너만 태운다.
뭔 냄새지? 여자 향수 냄새 나는데?
아, 우리 여직원이 있어.
여 바닥 이거 머리끈 뭐야? 너 오늘 싸가지 만났어?
안 만났지. 자기야, 이게 우리 집이야. 야, 모치야, 내 옆자리 계속 타잖아.
아, 맞아요.
너 머리끈 관리 좀 잘해. 자꾸 머리끈 흘리고 가잖아.
아, 이분 거였어?
내 비서야, 인사해.
아, 비서도 있어?
아이, 자기야, 나 사업 연장시킨다 했잖아. 지금 마이너스 십억짜리의 마통인데 컵라면 먹으면서 버텼어.
아, 안 되겠다. 조금만 도와줄게.
자기야, 나 진짜 그런 거 싫다니까.
어. 너 컵라면 먹고 사는 거 못 봐, 진짜로.
아, 아 진짜 자기야 그런 거 하지 마. 나 진짜 싫어.
오케이, 알겠어. 조심히 가고 내가 나중에 연락할게.
어, 응, I love you.
내가 연락할게.
자기 잠깐만 물어볼 거 있어요. 자기한테 연락했는데 연락도 안 받던데?
아, 내가 지금 너무 바빠. 지금 마이너스 통장이어가지고 일해야 돼. 나 자기 데려다주고 택배 뛰러 가야지 이제.
나한테 삼억 땡겨봐 자기.
아, 나 진짜 이런 거 안 받아. 왜 그래?
아, 땡겨 자기.
현금이야, 예금이야?
어, 자기. 나중에 돈 벌어서 또 투자해줄게.
자고 나서 보자.
응, 자기.
심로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